설치 파일을 다운로드해서 설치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여기 setup5.msi라는 글자가 있죠. 요거를 클릭을 하면은 잠시 후에 이렇게 다운로드, 이 파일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창이 나타납니다. 그럼 여기 파일 받기 버튼이 있지요. 여기를 클릭을 해서 실행을 합니다. 그러면 이러한 창이 뜨는데 아직 실행 버튼이 안 나타났잖아요. 여기 추가 정보 여기를 누르면 실행 버튼이 나타나면 실행을 누릅니다. 그러면 설치 마법사가 시작되고 레터 모드 다음 버튼을 누르고 다음 버튼을 누르고 다음 버튼을 누르면 지금 설치가 되고 있습니다. 뭐 나오면 이렇게 해주고 설치 완료 됐다고 메시지가 떴네요. 여기 닫기 버튼을 누릅니다. 그래가지고 바탕화면에 가면 바탕화면 어딘가에 이렇게 레터 모드 빨간이 이렇게 떠 있을 거예요. 그러면 요거를 더블 클릭 하면은 뭐 이런 식으로 나타나는데,